강남점 후헤어 원장 이상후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고객님 라인을 깔끔하게 커트하고 이제 숱이 많아 보이게 커트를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모든 분들이 이제 뒷머리 쪽은 항상 숱이 많거든요. 그리고 덥수룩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정장 같은 거나 이제 셔츠 입으신 분들은 이게 조금만 자라도 옷깃에 닿으니까 예, 좀 깔끔하게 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라인을 깔끔하게 커트하였습니다. 라인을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 이제 윗머리를 자를 거예요. 네, 숱을 많아 보이게끔 하려고 이게 여기를 많이 안 자르고 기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오히려 이게 길면은 푹 더 볼륨감이 사라지기 때문에 오히려 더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고객 오늘 길이를 좀 더 좀 짧게 자를 거예요, 윗머리를. 그래서 싱글링으로 해서 라인을 다시 깔끔하게 정리하겠습니다. 라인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부분이 이렇게 뜨, 뜨는 이 경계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경계면을 이렇게 싱글링으로 없애는 거예요. 이렇게 싱글링 작업이 끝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앞머리가 튀어나왔는지 안 튀어나왔는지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깔끔하게 커트해 드립니다. 이렇게 커트는 다 끝났고요. 그리고 머리 말리는 거 아까 말했듯이 좀 구겨서 말려주세요. 오늘 왁스 좀 바를게요. 이렇게 구겨서 말려주시면 되거든요. 커트는 다 완성이 됐고요. 왁스는 지금 바르기 전입니다. 예, 지금 이렇게 구겨서 말리니까 되게 풍성해 보이죠. 예, 보시면은 볼륨감도 이렇게 살았습니다.
깔끔하게 왁스를 발랐습니다. 어떠세요? 지금 많이 풍성해 보이죠? 왜냐, 위를 짧게 잘라서 이제 이렇게 볼륨을 살렸고, 예, 라인을 이렇게 깔끔하게 커트를 했고, 그리고 되도록이면 마지막에 이제 왁스 바르실 때 이렇게 가리지 마시고 오히려 앞머리 위로 올려가지고 더 이제 밝아 보이게끔, 예, 마지막 손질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이렇게, 예, 커트를 하였습니다.